백룡동굴 탐방센터 주차장에 있습니다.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백운산 2.3km 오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탠바이 TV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평창군과 정선군의 경계에 있는 산 백운산에 왔습니다. 오늘 산행은 백룡동굴 탐방센터에서 산행을 시작해서 정상 찍고 원점으로 회귀해 놓은 코스입니다. 주로 많이 100대 인증하신 분들이 오르는 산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차장에서 약 200m 올라왔습니다. 좌측으로 문희마을 탐방로 계속 직진, 차량 통제하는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상까지 급경사로 1.6km, 완경사로 3.7km 계속 오르겠습니다. 산행 들머리가 해발고도 약 260m, 백운산 정상이 883m, 고도로 약 620m 치고 올라야 되기 때문에 산행 거리는 짧지만 산행에 어려움 구간이 좀 있습니다. 첫 번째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계속 직진, 완경사 정상 3.2km, 우측으로 급경사 1.1km, 급경사로 오르겠습니다.
현 위치 고도가 약 500m, 갈림길에서 아주 급경사로 300-400m 올라왔습니다. 현 위치부터 능선을 타고 정상 쪽으로 오르겠습니다. 힘듭니다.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우측으로 7종령 2.2km, 문희마을에서 1.7km 올라왔습니다. 정상은 좌측으로 200m 오르겠습니다. 갈림길에서 가파른 오르막길 700m로 오른 뒤 정상까지 능선으로 400m 가고 있습니다. 산행 들머리 문희마을에서 정상까지 1시간 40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백운산 882.4m, 백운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백운산 정상에서 하산은 왕경사 등산로로 하산하겠습니다. 왕경사 하산길은 좀 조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급경사는 급하게 경사길로 오르나 왕경사길은 능선을 타고 하산하기 때문에 조망을 할 수 있는 조망터가 있습니다. 현 위치에서 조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데는 정선군 정선에서 올라오는 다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정선에서 백운산 오르는 들머리, 능선을 기준으로 해서 좌측은 평창군, 우측은 정선군.
왕경사 등산로는 등산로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나무 잎사이에서 흔적만 있습니다. 이럴 경우 이렇게 산악회 리본을 보면서 가시면 됩니다. 정상에서 왕경사 능선 따라 900m 내려왔습니다. 현 위치에서 좀 쉬었다 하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희마을 3km 남았습니다. 왕경사로 하산 중에 있습니다. 왕경사가 더 산행이 편할 줄 알고 왕경사를 선택했으나 산행 거리도 약 2km 더 길어지고 산행 등산로도 그리 좋지 않습니다. 정상에서 왕경사로 3.2km 내려왔습니다. 급경사, 왕경사 갈림길에 원점 회귀했습니다. 산악회 리본이 급경사 탐방로로 많이 있습니다. 왕경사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백운산 산행 코스가 급경사로 올라서 급경사로 하산하게 되면 산행 거리가 약 5km, 급경사로 올라서 왕경사로 하산하면 약 7km. 제가 추천하는 코스는 급경사로 올라서 급경사로 하산하는 코스를 추천하겠습니다. 왕경사 길이 더 안 좋습니다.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운산에서 스탠바이 TV였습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